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 노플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터졌다. 아, 근데 닉네임 옆에 순규박 뜨는 거 좀 이상하다. 박규순 순규박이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게 만기님이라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뭐야 얘.
First Blood.
만기님 맞아요 여러분? 아시는 분? 아, 만기님 아니잖아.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라.
그래, 만기님일 리가 없지. 만기님 지금 군대에 계신 거 아니야? 아니고 만기태서 형님. 아니, 만기 형님도, 만기태서 형님도 그 이거랑 비슷한 닉네임 있었지 않아요? 그 뭐 유라지망이었나? 하여튼 뭐 비슷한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여러분은 클럽 태그 이거 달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부담스러운데? 박규순, 순규박 이거 왜 이렇게 부담스럽냐? 아니 그냥 클럽 그 이름을 순규박으로 하고 태그를 딴 걸로 할 거야. <clears throat> 아니 클럽 태그가 순규박이니까 너무 부담스럽다. 아, 지금 꽉 찼죠. <laughs> 지금 꽉 차고도 지금 거의 한 백 명은 더 넣어드려야 되는데 내가 더 만들지를 못해가지고. 아, 내 씨에스 씨에스 다 놓쳐야 되네.
어떻게 해야 할까?
갱플 상대로는 <clears throat> 씨에스 놓치더라도 안 따이는 게 좋아. 뭐 놓치는 거 어쩔 수 없는 거고. 근데 씨에스도 안 놓치면 더 좋지. 최대한. 어, 갱플 갔는데? 어, 다행히도 안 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에스하고 두 배 차이네. 여덟 개면 한 라인 차이네.
한 사 렙부터는 딜교 좀 걸어볼까? 아니, 저분도 농담으로 하시는 거지? 진짜 그러시는 분은 없겠지. 예. 왜? 누구 오냐? 오라에 미니언 많은데. 리신 따버리게. 오라고 해봐. 받고 집. 이 정도만 하면 이제 육 렙 때 킬각이 나온다는 거. 갱플이랑. 물론 미니언은 이제 따지고 보면 갱플보다 못 먹긴 했겠지만 이 정도만 한다? 이러면 이제 킬각이 쉽게 잡힙니다. 저였으면 이거 밀 생각 안 하고 그냥 바로 집 간 다음에 텔을 빨리 탔을 것 같아. 어차피 이거 못 밀어요, 갱플. 빨리 집 갔다 오는 게 맞는 판단일 텐데. 어차피 내가 프리징 해버리면 그만이라. 네, 충포 나오면 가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가 충포 살라 했는데 외상 그 오십 원 쓰기 좀 그래가지고 그냥 포션 팔고 샀습니다. 갱플 상대로 도난방패가 참 좋은 것 같아요. Q자를 초반에 버틸 수 있게 해줘서 또 뺐죠. 아, 생각은 있네요. 그래도 갱플이 킬각 안 잡히려고 템을 저렇게 갔네. 공 써, 공 빠졌고. 저게 맞는 판단이야. 광해의 검 갔으면 킬각이 나왔을 거예요. 저거 가지고 킬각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 템을 잘 갔네, 갱플이. 킬각을 아직 쿨감템이 없어서 그 뭐야, 장전으로 들어가기도 좀 그렇고 애매한데? 갱을 와서 한번 따주면 좋을 텐데, 플래시나.
아, 갱플 잘한다 이 사람. 다이브 올 수도 있으니까 라인 지우는 거 봐. 밀 수 있나? 집 끊기는 힘들 것 같고. 그럼 빨리 라인을 밀자 나도.
학살 중입니다.
씨에스를 똑같이 먹었네. 타워골드 하나 먹을 수 있나 이러면? 타워골드 개꿀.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노플 노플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터졌다. 여기 터졌다. 어떻게 딱 리신이 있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도 펄스원 진짜 좋아해요. 이게 딱 제 스타일 맞아. 스킨이 너무 오래된 스킨 같지도 않고 최근에 나온 스킨 중에는 이게 평균 제일 잘 돼요. 최근인 스킨이라면 이제 활용검 아케이드, 빛의 인도자, 펄스건, 불멸의 영웅, 이거 다섯 개잖아요. 그거 중에는 얘가 제일 잘 되는 것 같아요. 봐줘야 되겠는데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말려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더블
아, 너무 터졌다. 이거 십 대 영이다. 십 대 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만, 진짜 만기 형님이랑 갱플 리븐 해보고 싶다. 저 진짜게, 진짜 만기 형님이랑 많이 만나봤는데 리븐 갱플을 한 번도 안 해봤어. 맨날 할 때마다 제가 다른 챔이었어. 갱, 그, 갱플이 아니시거나.
학살 중입니다.
찐 챔십 살 수 있으면 나도 뻥한 척 십만 원이라 사, 난. 난 진지하게 십만 원이라도 사, 난. 또 진짜 있는 사람은 자주 안 쓴다 그러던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웃긴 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 알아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도 찐 챔피언십 말고는 다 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아깝네.
제압되었습니다.
살았으면 좋았을 건데. 구원도 멋있죠. 근데 구원은 예전에는 진짜 간지 스킨이었는데 요즘은 너무 오래된 스킨 같아.
파괴했습니다.
예전에는 진짜 장인들이 쓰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은 이제 그게 돼버렸어. 너무 구식 스킨이 돼버렸어. 예전에는 그 전투토끼가 리븐 충들이 쓰는 스킨이고 이제 구원은 리븐 장인들이 쓰는 그런 스킨이었는데. 야야야.
학살 중입니다.
Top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괜찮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째제.